금정총림 범어사가 조계종 총무원장 진우스님을 백중지장기도 선지식 초청법회 법사로 모셨습니다. 총무원장 진우스님은 삼복더위에도 기도 정진하는 불자들을 격려하며 탐진치 삼독심을 버리고 육바라밀을 행할 때 비로소 업장이 소멸되고 해탈의 길로 나아가게 된다고 강조했습니다. 부산지사 김지원 기자입니다.
금정총림 범어사가 봉행한 백중지장기도 선지식 초청법회 칠재 및 생전예수재 회향법회. 지난 이일 열린 법회엔 조계종 총무원장 진우 스님이 법사로 초청됐습니다. 범어사 주지 정오 스님은 법문을 위해 범어사를 방문한 진우 스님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했습니다.
지난해에 이어서 좋은 말씀 해주시기 위해서 종단의 일정이 굉장히 바쁜데도 불구하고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범어사에 방문해 주신 우리 총무원장 큰 스님께 뜨거운 박수를 보냅니다.
삼십 도를 넘는 무더위 속에서도 총무원장 스님의 법문을 듣기 위해 범어사 설법전 안팎은 수많은 불자들로 가득 찼습니다. 진우 스님은 무더위 속에 선망 부모와 조상들의 극락왕생을 위해 기도 정진하는 불자들을 격려하고 부산 불교는 한국 불교의 절반이라며 신도들을 응원했습니다.
삼복더위 중에서도 가장 더울 때 이렇게 에, 또 더위를 마다하지 않고 참석해 주신 여러 신도 여러분께 우선 큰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부산 불교는 어, 그야말로 한국 불교의 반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특히 여기 모이신 신도님들께서 그 전법의 가장 선봉장으로서 그 포교사 역할을 하고 있지 않는가.
스님은 법문에서 탐진치 삼독심을 없애고 육바라밀을 행할 때 비로소 모든 업장이 소멸되고 해탈의 길로 나아가게 된다고 강조했습니다.
나를 비롯해서 나와 인연된 모든 가족, 친지, 조상, 뭐, 어, 후손까지 그만큼 마음의 안정, 그리고 삼독심을 없애고, 어, 평안히 하는 것, 편안히 하는 것, 그래야 나쁜 일이, 일도 안 생겨요. 그래서 우리가 제를 지내고 기도하고 하는 이유가 바로 거기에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열심히 기도 정진 잘 하시고, 그리고 제가 금방 말씀드린 육바라밀 행을 반드시 해야 됩니다.
법회에 이어 봉행된 생전 예수재 회향에 동참한 불자들은 범어사 설법전에서 소대까지 이윤의식을 진행한 후 영가명부와 지전 등을 소각하며 조상과 선망부모의 극락왕생을 발원했습니다. BTN 뉴스 김지원입니다.